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견자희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 열심히 달리시느라 고생한 여러분들께 여러 감사 인사와 전달사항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커뮤니티 글만 딸랑 남기는 것보다 육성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봤어요. 혹시 놀라셨나요? <laughs> 우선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이번 연도였습니다. 특히 저에게는 이적이라는 큰 변화부터 시작해서 인챈트라는 새로운 소속사에 들어가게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또 버추얼을 만들어서 새로운 분들과의 다양한 케미를 보여드리고 여러 컨텐츠들을 시도함으로써 또 다른 새로움을 선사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런 새로움이 너무 낯설어서 저에게 아쉬움을 덜어 털어놓는 분들도 많이 계셨었어요. 이적지 선택부터 시작해서 그로 인해 잘 모르는 분들과의 케미 때문에 낯선 유튜브 환경까지 저도 아쉬워하는 분들의 그 마음이 전해져서 같이 속상해하고 아파하곤 했던 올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과 환영한다며 반겨주신 분들, 그리고 새롭게 저를 알아가고자 와주신 분들, 이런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까지도 너무너무 감사해서 아쉬움보다는 더 많은 걸 보여드려보자 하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 다짐하면서 달렸던 올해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했어도 아쉬움이 없다면 거짓말이고 나쁜 일이 없었다면 모르는 소리고 좋은 일들을 기억하기엔 그리 길지 않았기 때문에 바삐 보낸 한 해가 되셨을 것 같은데, 그런 여러분들 인생에 저희 견스튜디오의 영상들이 아침을 열어준다, 혹은 덕분에 너무 즐겁다, 이런 말씀들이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 무엇보다 더할 나위 없이 위안이 되었어요. 저희 견스튜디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런 저희 견스튜디오에 한 가지 아쉬운 소식이 있는데요. 근 오 년간 열심히 달려와 주신 저희 편집자 한배님이 새로운 꿈을 찾아보고자 견동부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게 되셨습니다. 오랫동안 달려와 주신 만큼 그냥 보내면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음성 파일 하나 받아왔는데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한배입니다. 그 노년이라는 시간 동안 견 스튜디오의 편집자로서 인사드렸었는데요. 저는 길었던 여정을 올해로 마치고 새로운 꿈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뎌 볼까 합니다. 오 년 전 이맘때쯤 커뮤니티에 올라온 모집글을 보고 편집 두 달 차 주제에 패기롭게 지원했다가 덜컥 붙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삼창을 하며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경력 하나 없던 저에게 소중한 기회를 주신 자희님과 편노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전에 다양한 일들을 해봤지만 지금처럼 일을 하면서 뭔가 더 해보고 싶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재밌게 일을 한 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변함없이 일할 수 있었던 건 계속 보러 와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
별거 아닐지도 모르지만 영상 재밌게 봤다는 사소한 한마디에 지쳐 있다가도 힘내서 열심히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길가에 핀 꽃 한 송이에 오고 가며 물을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길고도 짧았던 시간, 견동부의 일원으로서 지내온 이 시간들, 견스튜디오에 합격하게 해준 첫 영상부터 함께했던 혼밥 서버, 새로운 케미들을 보게 된 악놀 시즌투, 편집하며 펑펑 울었던 요양타운까지도 모두 잊지 못할 추억일 겁니다. 앞으로 또 견스튜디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또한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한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배님. 너무 고생 많았어요. 한배님 없는 견스튜디오 사실 상상이 잘 되진 않지만 앞으로는 또 다른 견동부와 혹시 모를 미래의 견동부가 함께 일궈나갈 테니까 앞으로의 한배님의 꿈 응원합니다. 그리고 비록 직장으로서 견동부는 탈퇴하지만, 탈퇴가 맞을까요? 탈퇴하지만 한 번 견동부는 영원한 견동부이기 때문에 뒤에서 또 한배님을 만나뵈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해준 한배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은 통장 잔고로 <laughs> 채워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마지막이 있다면 또 새로운 출발이 있겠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며 저희 장미 여러분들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버텨오셨고 잘 견뎌오셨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숨을 고르며 전진해 나가보자고요. 저 견자희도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요. 지금까지 너무 감사드렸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견스튜디오는 당분간 화, 목, 토에만 업로드가 된다는 점 이렇게 한번 고지드려봅니다. 그리고 짜이와 더 가까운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견다방을 이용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보다 더 소통하고 성장하는 그런 견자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잘 부탁해요. 그리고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덩이들. <laughs> 오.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군요. 다음 대, 대사를 모르겠는데 그냥 영상 틀어줄래요? <laughs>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